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좌측에 여기 저수지가 있는 위쪽으로 좋은 주말 농장지가 있어서 오늘 그 토지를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곳에서 먼저 촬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오늘 촬영할 토지 쪽으로 가서 그 토지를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서부터는 오늘 촬영할 토지까지 비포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거리는 약 200m 정도 되고요. 2차선 도로에서 제가 서 있는 이곳까지는 다시 약 200m 정도의 거리가 되는 곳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오늘 촬영할 토지까지는 약 350에서 400m 정도의 거리에 토지가 위치해 있겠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촬영할 토지까지 도착을 하였습니다. 이곳에 보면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숲으로 이루어진 공기가 아주 맑은 그런 곳입니다. 조금 후에 살펴보겠습니다만 좌측에는 물이 흐르는 그런 구거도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물소리가 나면서 맑은 물이 흐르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을 살펴보면 유실수를 많이 재배하는 그런 농장지도 있고요. 저 위쪽에는 주택 같은 농막을 지어놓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하우스도 있고요. 숲으로 우거진 이런 곳은 공기가 첫째 맑습니다. 주변이 아주 조용하고 새소리 등 자연의 소리가 다수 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주말 농장으로 또는 힐링 장소로 이용하기에 꼭 알맞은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제가 촬영할 토지는 바로 이곳입니다. 조금 살펴보면 이렇게 이 농장을 둘러싸고 있는 이 울타리는 동백나무와 대나무, 비파나무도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니까 복숭아나무도 있고요. 저기 앞쪽에는 감나무가 많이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경계가 바로 촬영하는 이곳부터인데요. 이 토지는 구거부지가 약 8, 90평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서류상 면적보다는 굉장히 큰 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 아래쪽에는 깨를 재배하기도 하고요. 나머지 채소를 많이 재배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들어가 보지 않아도 위쪽에서 이렇게 보니까 모두가 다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저기 아래쪽에는 작은 저수지가 있습니다. 저 저수지와 이 토지의 거리는 약 20m 정도 됩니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많은 촬영을 하지 않아도 여기서 보니까 아마 이 토지의 모두를 본 것 같습니다.
저 아래쪽에는 하우스가 지붕이 없는 곳도 있습니다만 그 뒤쪽에 지붕이 있는 곳은 실내로 이용하고 있고요. 그 앞쪽에 지붕이 없는 곳은 말림 용도로 쓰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서 이 토지의 제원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원을 말씀드리기 전에 아직 토지 플러스의 구독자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좀까지 꼭 부탁을 드리면서 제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부산시 기장군 철마면 연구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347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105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개발제한구역, 상수원보호구역에 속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3.3제곱미터당 100만원입니다. 평당 100만원이 되겠습니다. 총 매매 금액은 1억 500만원입니다. 주말농장 또는 힐링 장소로 추천드리는 그런 토지입니다. 여기서 이 토지의 촬영을 모두 마칠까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지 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